안녕하세요, 왁겨입니다. 오늘은 이놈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. 바로 앞에 보이시는 울타리를 통해 다람쥐의 사육 환경을 개선해 볼 생각입니다. 아직은 구성 단계로 한번 실험해 보는 거니까 이 울타리 종류와 간단한 테스트 영상으로 마무리할게요. 그럼 먼저 제가 구매했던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나온 건 구분하기 쉽게 제가 임의로 이름을 지어서 부르는 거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래요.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울타리에 사용한 기본형인데요. 어느 정도 튼튼함이 있어 쉽게 뚫고 나올 수도 없고 미끄럽기 때문에 다람쥐가 밟고 넘어가기 힘들 것 같아서 선택을 했어요. 그 다음엔 철망형입니다. 이거는 구멍이 크기 때문에 다람쥐가 구멍 속으로 다닐 수가 있어요. 그게 문제인 게 혹시라도 골반이 끼는 사고가 생기면 어쩌나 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우디와 해솔이는 통과를 하더라고요. 하지만 살이 찌거나 임신 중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통로로 이용은 안 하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엔 오픈형인데요. 사용해보니까 좀 약한 편이라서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. 자석이 달려있는 건데 잘 안 붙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철장 문형인데요. 이전에 리뷰 영상을 촬영했었죠. 우측 상단에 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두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설명은 마무리하고 간단하게 육면체 상자를 만들어 봤습니다. 바닥이 지저분한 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상자를 만들어서 공간 박스로 활용을 하기도 한다는군요. 그리고 이 울타리를 이어주는 모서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앞쪽과 옆쪽 총 8군데를 이을 수 있는 구조예요. 그리고 오픈형에 사용됐던 자석인데요. 아까 설명한 것처럼 접착력이 굉장히 약합니다. 케이지에 사용할 용도보단 그냥 수납장으로 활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려요. 그리고 모서리 이음새 뒤편에다가 부착할 수 있는 양면 테이프도 있습니다. 바닥에 부착한다면 울타리는 튼튼해지겠지만 움직일 수 없으니까 전부 다 만들고 난 뒤에 마지막에 부착하시는 게 좋겠죠.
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완성한 모습은 아니지만 우디와 해솔이가 지낼 공간 틀입니다. 크기는 이 정도로 유지할 거지만 울타리를 더 높일지 무언가를 더 추가해줄지는 정하지 못했어요. 해솔이가 따분했는지 슈퍼맨 자세로 누워있죠. 자, 그럼 이 울타리를 벗어날 수 있을지 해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을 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죠. 이런 식으로 케이지 안에서뿐만 아니라 옆으로도 넓게 뛰어다니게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었어요. 바로 제 몸을 타고 옆으로 이동하는 건데요.
원래는 케이지를 타고 넘어갈 줄 알았지만 이건 상상도 못했습니다. 아무리 미완성이고 테스트라고 하지만 지금 이 상태로는 위험한 것 같으니까 확실하게 보완해서 좋은 결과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그럼 여기까지 왁겨의 다람쥐 연구소였습니다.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, 시청해주시는 1분 1초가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질문이나 제보가 하고 싶으시다면 이메일과 댓글에 남겨주세요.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왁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